남다른 기본 아이템으로 패피대기.
안녕하세요. 오늘 또 새로운 매장에 섭외 성공했습니다.
섭외 왕 아니겠습니까? 이런 집 아무나 못 들어오는 집, 진짜.
그리고 손님들도 계속 오시고 검증된 또 매장에 왔습니다.
맞아요. 이렇게 쭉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과함이 없어요.
예. 좋아요. 누나 얼굴도 과하기 때문에.
네. <laughs> 아주 옷들이 평안합니다. 요 옷을 입고 있으면 이 심란한 나의 집구석도 평안이 찾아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누나 집안의 평안을 찾을 수 없어요.
<laughs>
누나가 존재하는 한 제가 볼 때.
아, 그런가?
예.
<laughs> 이 기본템으로 멋쟁이 되는 게 제일 어려운 거예요. 소소한 은은한 기본템으로도 얼마든지 멋쟁이가 될 수 있다는 걸 오늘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누나, 저 촬영 전에 미안한데 화장실 한 번만 갔다 올게요.
너 이거 먹었구나? 센트롬 프로바이오 100.
장건강 밸런스를 책임집니다. 맞아요? 광고예요, 광고. <laughs> 광고예요.
<laughs> 빨리 갔다 와.
예.
아유, 효과 좋은가 보네.
예. 첫 번째 볼 아이템 뭐죠?
뭐겠어요? 느낌 안 와요?
<laughs> 안 와요. 누나는 저에게 있어서 짱구와 같은 존재예요.
딱!
못 말려요.
첫 번째 보여드릴 건 제가 입고 있는 이 망사 가디건이에요.
근데 저희가 이걸 돌아다니면서 굉장히 많이 본 디자인이에요.
맞아요. 왜냐, 이제 여름에는 방법이 없어요. 여름에 뭐와 전쟁? 땀과 전쟁. 뒤져요. 저희가 오죽하면 곁땀 보톡스를 맞겠습니까? 땀이. 그리고 내가 아는 언니들 약간 갱년기 왔거든. 그 언니는 더 더워 죽어. 그 언니는 거의 매일매일 불가마 속에 있는 것 같아. 꼭 필요한.
minaridotcom은 갱년기 여성을 응원합니다. 네.
그런 분들한테 정말 필요한 게 요거예요.
제가 가까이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구멍이 제 새끼손가락이 들어갈 정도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어떤 느낌이냐면 이게 스퀘어 홀이 아니고요. 네모인 것 같은데 동그라미야. 자세히 보면. 그래서 요 특유의 짜임이 되게 매력적으로 다가와요. 입는 사람도 보는 사람도 무조건 시원합니다. 얘는.
아, 누나 입고 있는 색깔이 아이보리. <laughs>
화이트에 가까운 아이보리예요.
아이보리.
그리고 요 아이가 연한 베이지. 근데 피부가 화이트를 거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요렇게 조금 톤 다운된 베이지 계열로 가시면 훨씬 더 차분해 보일 것 같아요.
좀 더 웜 톤인 얼굴이신 분한테 좋겠군요.
그렇죠. 그렇죠.
주머니가 양쪽으로 이렇게 달려 있는데 그 웬만하면 뭐 안 넣었으면 좋겠어요.
요렇게. <laughs> 아, 다 빠집니다.
처질 것 같고.
근데 볼펜 같은 거 넣는 거 아니에요. 쏙쏙 다 빠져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게 약간 숏한 기장감이잖아요. 그냥 요렇게 걸어 놓으시는 걸 추천을 해요.
예.
무게감이 약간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길어지거든요. 그게 더 착용하시기는 편안하실 것 같아요.
뒤에도 한번 보여주세요. 뒤에도.
요렇게.
뒤에도 되게 균일하다.
숭숭.
이게 구멍이 언발처럼 돼 있을 법도 한데.
맞아요. 그리고 니트는 진짜 중요한 게 원사거든요. 근데 린넨이 들어가 있어요. 네가 좋아하는 고급 호텔, 그 말했죠.
호텔 고급 수건. <laughs>
고급 호텔인데 겨울 수건은 좀 텁텁하잖아. 뽀송뽀송한 대신 얘는 약간 잘 사는 집 여름 수건 같아. 땀이 정말 안 날 것 같은 그런 소재예요. 린넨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것 좀 넣어줘. 여기 바람 통하는.
일로 들어오고 일로 나가고.
바람 씩씩 넣어주세요.
바람 씩씩 넣어주세요.
욕심이 많은 아이니까 바람 이렇게 씩씩 넣어주세요.
<laughs>
팔도 딱 팔꿈치 위에까지 이렇게.
진짜 중요한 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싸리 내가 날씬하면 이거 안 입으면 그만이에요. 근데 나는 뭔가 몸을 가려야 되는데 더운 걸 못 참아서 이 아이템이 필요한 거거든요.
맞아. 여름에도 티셔츠 하나만 입으면 없어 보여.
그렇기도 하고 <laughs> 가려야 돼.
네.
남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가려야 돼. 우리 나이 때면.
어.
근데 얘가 딱 좋아요. 요즘 젊은 친구들이 입는 거는 여기가 좁아요.
아, 알겠습니다.
좁아서 굉장히 답답해요. 카키색에다가 매치를 했는데 사실 이 두 칼라 다 밝은 톤은 밑에 하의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어, 어,
사실 어떤 걸 입으셔도 잘 어울리게 되어 있어요.
핑크랑, 이게 블랙인가요? 네이비?
네이비요.
아,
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사실 저는 이걸 기본템으로 여름에 입을 예정이라 좀 밝은 칼라 아니면 그냥 기본 이런 네이비가 낫지 않을까 했거든요. 핑크를 실제로 보니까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얘는, 요거는 뭐랑 입어야 돼요?
말이 안 나오고.
청바지?
얘는 무조건 데님.
데님,
데님 그리고 화이트 바지.
어,
그리고 의외로 이너를 또 블랙으로 맞춰주시면 얘가 의외로 블랙이랑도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음, 어, 어,
검정의 대안이에요. 근데 네이비이기 때문에 검정보다 덜 답답하고 좀 더 클래식해 보이는 느낌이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흰 바지, 데님 어떤 것도 좋습니다.
Mini skirt on, dip my body in glitter. Platform sneakers, all the boys want a picture. Two foreign cars, I make rich look richer. Save your breath, baby, I'm not going home with ya. Mini skirt on, dip my body in glitter. Platform sneakers, all the boys want a picture. Two foreign cars, I make rich look richer.
다음 볼 아이템 보여주세요.
반바지!
저희가 <laughs> 반바지 내가 보여주자고 그렇게 말을 해도 한 번도 보여준 적이 없는 것 같거든요.
진짜 괜히 보여줬다가 진짜 언니 믿고 샀는데 아니 이랬어. 이 소리가 너무 듣기 싫은 거예요.
아, 제 잔소리는 듣기 좋고요.
<laughs>
반바지 좀 해달라니까 제 잔소리는 그냥
제가 반바지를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아,
왜냐? 다리에 자신이 없으니까.
아,
근데 제가 반바지를 입었다는 건 정말 자신 있기 때문에 제 다리가 제 다리처럼 나오면 안 되거든요. 무조건 바지 핏은 A여야 해요. 그리고 두 번째, 반바지는 잘 구겨지면 태가 안 나요.
요거 무슨 원단이길래 잘 안 구겨집니까?
이거 코튼 100인데 상식적으로 코튼 100의 반바지는 100%입니다. 앉았다 일어나면 개같이 구겨집니다.
맞아요, 맞아요.
근데 괜찮죠?
자연스러워요.
괜찮죠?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거 딱 살짝 털어봐.
거의 구김이
털어봐. 괜찮아요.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워싱을 한 다음에 가공을 좀 특수 가공을 해준 원단이에요. 나 요거 비밀사항이다. 이거 말해도 되나?
뭐야?
이 바지 원단이 대한민국 타임에서 쓰는 같은 원단.
아, 근데 타임에 가면 공 하나 붙여가지고 판다 이거지.
그렇죠. 공이 하나 더 붙어있어. <laughs>
보기에는 누나가 입으니까 굉장히 작은 바지 같아요.
작지 않아요. 일단 제가 딱 좋아하는 길이. 무릎 위로는 올라와야 반바지라 말할 수 있잖아요. 제가 제일 싫은 게 여기가 이렇게 되면 정말 날씬한 사람만 입어야 돼요. 기본적으로 너무 예쁜 AP. 그리고 일단 봉제가 미쳤어요. 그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 브랜드 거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좋습니다. 요런데 고인치 같은 걸 보셔야 돼요.
아,
이게 저렴한 저기 집들은 이런 짓을 하지 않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면이라고 생각하면 가볍고 구김 많고 캐주얼한.
어, 어, 어,
아니요, 얘는 바지가 정말 탄탄해요.
어,
한마디로 끝냅시다.
어, 어.
타임에서 이 원단 왜 썼겠어요?
아, 뒤에도 한번 보세요.
딱 거기까지만 얘기할게요.
뒤에도. 아, 뒤에는 거의 기본이고. 아, 오케이, 오케이. 이쪽이 이렇게 옆에가 핀턱이 딱 잡히지 않습니까? 지금 누나 일어서 보세요. 여기가 옆에 주머니 부분이 딱 잡히면서 옷이 멋있어, 이게.
그쵸? 시장에서 이 정도 퀄리티 나오기 어려워요.
누나 입은 색깔이 무슨 색깔이죠?
제가 입은 게 다크한 카키 컬러예요.
이건 마음에 들어요. 저는 이 컬러 베스트.
카키 컬러.
요거는 그냥 위에 아무거나 받쳐 입으면 되나요? 무슨 색깔?
이렇게 좀 저는 밝은 컬러를 추천드려요. 아이보리 계열이나 약간 베이지 계열로 좀 밝게, 하나 더 밝게. 내추럴한 무드를 좀 좋아하신다 하시면 이렇게 연한 베이지.
이것도 이쁜데?
약간 chino 팬츠를 연상케 하죠. 흰 바지, 네이비 바지.
아이고.
야, 요거는 클래식이다 진짜. 여기에 뭐 힐이나 로퍼 같은 걸 매치하시면 비즈니스 룩에도 굉장히 잘 어울릴 법한 그런 아이예요.
가격 알죠?
아유, 아유, 굉장히 합리적이에요.
괜찮나요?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김PD, 구멍 슝슝슝 이런 거 입었는데 안 보이지. 뭐 입었게.
티셔츠 입은 거 아니에요?
아우, 더워 뒤진다니까요.
<laughs> 저는 누나 얼굴 볼 때마다 우라통 터져 뒤지겠어요.
더워서 이거 입었는데 티를 입으면 어떡해요. <laughs> 이거 입었어요.
나시. 아, 요거 저희가 예전에 진행했던 69,000원의 럭셔리 니트 나시였나요?
맞아요.
그거랑 디자인이 좀 비슷해요.
그거랑 매우 흡사합니다.
아,
이런 디자인이 자꾸 눈이 가는 건 라운드로 파여 있는 거 있죠. 그거는 신경이 쓰여요.
아, 노출에 대한 일부러 입을 수도 있잖아, 의도적으로.
이렇게 하면. 아, 나 오늘 남자친구랑 <laughs> 저기 뜨밤 보내야 된다.
<laughs>
그럼 망고나시 추천드립니다. 요거는 막내가 안 생겨요. <laughs> 저 그냥 평균적인 round neck 입었는데 딱 괜찮아요.
딱, 쇄골 라인 정도만 딱 보이게.
맞아요.
누나 자신 있는 쇄골 뼈 라인.
왜냐? 여기는 날씬하거든. 제가 기본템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때 정말 신경을 많이 써요. 왜냐? 기본템을 추천드리면 너무 많이들 좋아해 주세요.
요거 사이즈는 몇 가지 맞을까요?
실망드리면 안 되잖아요. 봐봐봐.
오.
쭉쭉 늘어나요.
오.
심지어 4455 분들은 몸에 붙지도 않아요. 66반 77까지도 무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진짜 제대로 나와.
누나가 입은 색깔이 이제 기본 흰색이고,
저는 아예 화이트가 있고, 그리고 또 잘하는 집들은 요렇게 colorway가 보이나?
컬러도 너무 이쁜데요? <laughs> 5개?
블랙까지? 요렇게 나와요. 다양하게. 활용도가 가장 좋을 것 같은 거는 화이트, 그리고 melange 아니면 블랙. 요런 베이지 컬러들이 어쩔 수 없이 가장 많이 입게 될 거예요. 정장 느낌이 나는 여기에 요렇게 기본 top을 하나 입으시고 자켓이나 아니면 화이트 셔츠, 파리지엔느처럼
그렇지, 그렇지. 여름에 셔츠 또 많이 입으니까.
기가 막혀요.
암몰 부분도 살짝 볼까요? 암몰 부분도.
너무 편해. 여기가 관건이거든. 얘는 신축이 좋으면서 편안하지만 겨드랑이 바로 밑까지만 딱 와요. 날씬해 보이는 골지 조직에
아, 이게 그러네요. 골지 조직입니다, 여러분.
민자가 아니에요. 민자는 속옷 같아 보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겉으로 노출이 되는 요런 기본 아이템들은 골지가 있는 거를 전 추천을 드려요.
이제 가야 되는데 네 번째 <laughs> 아이템 또 들고 오셨어요. 이번 주도 영어 자막 뒤졌다 나는.
필요해. 왜냐면 반팔을 또 안 입으시는 분들이 계셔.
뭐가 필요해요?
망사 스타일은 좋은데.
지금 이 영상 올라갈 때쯤이면 4월 중순이고 좀 있으면 6월 여름인데 긴팔을 입는다고요?
바닷가 가봐. 캠핑장 가봐.
수영장 가서 또 다 알지.
얘 마지막은 뭐다? 커버.
내가 어떻게 하냐고?
<laughs>
많이 들었으니까 알지. 정신 차려. 다른 거 입어.
아니야. 일단 루즈한 이런 핏은 제가 보여드린 적이 없어요. 사이즈 보세요. 얘는 진짜 이런 게 cover-up이지. 그냥 스파 브랜드 티 기준으로 했을 때 95, 100 정도 나오는 사이즈. 여름에 여러분 반바지에 이렇게 긴 팔을 입어주는 게 어려 보이는 거야. 반바지에는 이렇게 좀 짧은 요런 느낌으로 연출을 하시고 밑에가 반바지다. 그럼 위에가 약간 이렇게 긴 팔을 입어야 난 좀 멋을 아는 사람. 이런 느낌. 저는 여름에 길바닥을 돌아다닐 때를 제외하고는 한 번도 덥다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실내 들어가면 너무 추운걸요? 그때 뭐 입으실 거예요? 어떡하실 건데요? 필요합니다.
이게 비칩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죠?
맞아요.
지금 안에 입은 나시나 이런 게
원사 자체가 굉장히 얇고 저는 지금 브라탑 하나 입었거든요. 다 보이죠? 살이 보여요.
보여요, 보여요. 비칩니다, 비쳐.
비쳐요.
여기 목 부분이 답답해 보이는데 나는?
루즈한 사이즈.
가을 겨울에 쓰는 이런 목 아니에요?
아니에요.
잠깐만요.
요거는 답답하시면 늘리세요.
동공 지진 난 것 같은데 지금.
니트잖아요. 물건이 도착을 하시면 본인 체형에 좀 피팅을 해서 입으시는 게 옷 잘 입는 팁 중에 하나예요. 다리도 길어 보이고.
어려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어려 보인다기보단 요거는 좀 나는 좀 뭐를 좀 아는 사람.
아니,
너는 개뿔도 모르는 사람, 나는 좀 많이 아는 사람.
아는 사람이 그래요?
요런 느낌.
누나 입고 있는 이 색깔이 그 옛날에 과자 통크, 통밀 색깔.
정확해요. 와, 나 진짜 인정하기 싫은데 나 뜯으면 세 봉다리씩 먹어.
안 먹어봤다고?
딱 그 칼라예요. 은은한 오트밀 칼라, pinkish한 느낌의 요 칼라. 저는 개인적으로 요 인디안 핑크 느낌 나는 이 핑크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완전 톤 다운 됐다.
여러분, 오늘 함께 보신 클래식 아이템으로 기본템으로 멋쟁이 되기 어떠셨어요?
저는 이렇게 기본으로 멋부린 사람이 제일 기억에도 많이 남고 부담스럽지 않아요.
맞아. 맞아요.
내 와이프가, 내 여자친구가 신호등
넌 내가 얼마나 부담스러웠을까?
졸라 부담스러워요. <laughs> 하지만 부담스럽다면 센트롬 프로바이오 100을 추천드립니다. 요거 화장실 잘 가거든요.
장 부담스러우신 분들께 프로바이오 백
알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저희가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저희는 내일 또 엄청난 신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엄청난 집이니까 기대해주세요. 안녕.
아이, 집안 먹었어. 나도 하나 먹어야 되겠다.